러시아 군은 저희가 방어시설들에만 급습당하지 않을 것이며 실제로 전투에는 참여하지 않을 것이라 거짓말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쿠르스크에 들어서자 무작정 공격전에 참가하도록 강요했습니다. 이에 러시아 애새끼들은 공격 전에 아무런 정찰도 하지 않고 저에게 군사무기도 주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대가 공격을 시도하자 우크라이나 군이 강한 화사격과 드론 타격을 하였습니다. 우리 부대 인원이 사십 명이었는데 제 친구들인 혁철이와 경희를 비롯하여 모두 전사했습니다. 혁철이는 파편에 머리가 잘렸고 저는 전우들 시체 밑에 숨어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제 할아버지로부터 조국해방전쟁에 대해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으나 이 전쟁은 지옥과 같습니다. 푸틴 제가 매우 약하기 때문에 저희 전우들이 일기사로 이용되어 모두 희생된 것입니다. 쿠르스크는 진 러시아 땅의 악몽입니다. 우크라이나 군대는 최신형 무기들로 무장됐고 막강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러시아 군대는 너무나 많은 군인들을 잃었고 저희와 같은 병사들을 공격전에 내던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 눈으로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러시아 병사들의 시체들과 막강하게 파괴된 땅크와 장갑차들을 보았습니다. 푸틴은 이 전쟁에 실패할겁니다.